저는 픽쇼코리아 대표 신우훈입니다. 저희 픽쇼코리아는 빔 페인트 영상이 나오는 도료와 메쉬 스크린, 피디엘씨 스크린, 롤러블 씨엘알 스크린, 다양한 미디어 아트 제품을 생산 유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들 빔 페인트 같은 경우는 제주도 빛의 벙커, 아르테, 무비랜드, 아쿠아랜드라든지 대구박물관, 국립박물관 이런 데서 영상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리라든지 아크릴이라든지 렉산이라든지 이런 데 투명한 데 빔 페인트 글라스 제품을 바른다면은 안에서 바르고 안에서 빔 프로젝터를 쏜다면 밖으로 영상이 나갑니다. 밖에서 백 퍼센트 영상이 구현이 된다면 안쪽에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양면 스크린이 됩니다. 메쉬 스크린은 지금까지는 중국산 제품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국산화 만들기 위해서 다년간 노력을 해가지고 시제품은 샘플은 제작이 된 상황입니다. 국내 공연장, 강당 이런 시장도 어, 저희들이 접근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기술 임치를 통해가 오이엠으로 생산은 하고 있고요. 어, 올 연말 정도에 실질적으로 공장을 직접 생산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 된다면은 친환경 인증도 받고 조달 등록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능력은 많은데 크게 이루기 위해서 아이템을 많이 보고 이래 하다가 새로운 아이템 먹거리를 찾다가 이거를 발견을 하고 이래 이래 만들어 달라는 기술 임치를 통해 가지고 테스트를 해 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과정이었고요. 이 아이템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많이 있습니다. 실감형 컨텐츠, 에이아이까지 음성 인식까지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외국의 알리바바, 아마존, 쇼피코리아 입점이 다 돼 있고요. 아이템 우수 기반 기업으로 선정을 작년에 해주셔가지고 각 전 세계 무역관에 저희들 아이템을 다 보냈습니다. 올해는 저희들이 우리 카탈로그를 네 개국 번역은 완성이 되어 있고요. 그거를 코트라 통해 가지고 팔 개국 번역해가 우리나라까지 구 개국입니다. 전 세계에 뿌리려고 지금 또 하고 있고요. 붐업 코리아 캐가 참여 일박 이일도 했었고요. 대구 원스톱 기업 지원 박람회 캐가 그 무역 전문 스물세 개의 무역 오파상이 있더라고요. 거기도 미팅을 뭐 다는 못하고 언젠가는 글로벌화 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지금 뭐 상담도 오고 견적도 달라는 이야기도 있고 뭐 그런 준비를 해가지고 돈보다는 세계를 뭐 누비면서 전시장 다니면서 조금 상담하고 즐기면서 그래 비즈니스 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서울 벤처협회도 활동을 하고 있고 대구 벤처협회 감사로서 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업종 교류도 하고 있고 또 벤처협회에서 많은 지원 사업이 있어 뭐 인건비 지원 사업이라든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데 벤처협회 협조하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베이스를 깔려 있으니까 이제는 하나를 집중과 선택해가 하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노력, 그 다음에는 삼십 퍼센트 노력하면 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중년이지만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직원과 제가 하나가 돼 가지고 먼 목표를 가지고 달리는 어떤 마라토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목표에 완착할 수 있게끔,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쇼코리아 화이팅!